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2022년 5월 27일 비트코인 뉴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금요일은 먼저 스테픈 소식인데요. 스테픈은 중국에서 못 뛴다라는 내용입니다. 스테픈이 중국에서 이제 규제를 <clears throat> 받으면서 실제 이제 GPS 서비스 제공을 멈출 것이다 라고 공지가 나왔습니다. 어제 GMT랑 GST 그 스테픈 관련 코인들이 모두 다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서 원인을 처음엔 알 수 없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 중국의 규제 문제 때문에 그렇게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스테픈에서 정식적으로 지금 그 트위터에 이런 내용을 올렸는데요. 이 규제 정책에 따르기 위해서 스테픈은 7월 15일부터 중국 이용자에게 GPS 서비스 제공을 멈출 것이다 라고 트윗에 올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GST를 지금 스테픈에서 이제 보상을 받고 있는데요. 요게 이제 중국 이용자들이 스테픈을 이용을 이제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7월 15일부터는. 왜냐하면 이제 GPS로 실제 이 스테픈이 이동이 돼야지만 그거에 대한 그 서비스를 하고 뭐 코인을 채굴 할 수 있는 구조인데 지금 그게 이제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걸 멈추면 중국에서는 아마 VPN이나 뭐 다른 걸 쓰더라도 그 지역 자체에서 GPS가 안 되기 때문에 요게 이제 거의 무용지물이 될 가능성이 있죠. 물론 그것이 아니라 뭐 다른 방법으로 뭐 minting을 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은 가능할지도 모르겠지만 아무튼 지금 어려운 상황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테픈에서는 스테픈 출시 이후에 중국에서 사업을 진행한 적이 없고 다운로드 경로도 제공한 적이 없었다라고 하면서 이 스테픈은 항상 규제 준수를 중요하게 여겨왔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규제가 명확하게 지금 나왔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스테픈도 거기서 한 발을 빼는 지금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clears throat> 중국에서 이런 부분들을 하기는 굉장히 어렵다는 걸 보여주는 거고요. 실제 중국에서는 이 스테픈이 굉장히 암암리에 굉장히 많이 이용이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량의 휴대폰을 공장처럼 돌리면서 뭐 minting을 한다거나 이런 경우가 꽤 많았고, 중국에선 그런 것들을 굉장히 잘하죠. 또 채굴도 굉장히 많았었고요. 비트코인 채굴도 아직까지도 뭐 암암리에 몰래 몰래 비트코인 채굴을 한다고 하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발빠르게 움직였지만 이런 규제 때문에 지금은 이 스테픈을 활용할 수 없는 상황이 됐고, 그럼으로써 그 많은 인구가 만약에 스테픈을 못하게 된다면 이런 하락세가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유저 수가 당연히 줄어들기 때문에 가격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유저가 계속 늘어나야 되는데 우선 이제 중국 인구의 대부분이 이걸 못한다면 여기에 대한 이제 한계점은 분명히 있어 보이고요. 물론 다른 나라의 사람들을 또 <clears throat> 그 유입을 시킬 수 있다면 괜찮겠지만 지금 이제 시장 상황 자체가 워낙 안 좋기 때문에 이 부분이 좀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보시면 비트코인의 하락세가 2.72%가 지금 나왔고요. 다른 알트코인들은 그것보다 훨씬 더 큰 하락폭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더리움만 해도 9.78%가 하락을 했고 대부분 10% 이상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알트코인들도 대부분 하락 중이고요. 차트로 보더라도 지금 비트코인 하락세가 계속 나오고 있고 거래량은 계속 줄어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직까지 반등 같은 제대로 된 반등이 한 번도 나오지도 않고 계속 아래쪽으로만 지금 쏠리는 모습. 그렇게 좋은 모습은 지금은 아닙니다. 여기서 이렇게 뭐 극적으로 위쪽으로 솟아나오지 않는 이상 지금의 방향성은 아래쪽으로 계속 다운으로 내려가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고, 지금 비트코인의 점유율, 시장 점유율은 계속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하락장의 전형적인 특징인데요. 다른 알트코인들의 하락세가 훨씬 더 크고 비트코인은 그나마 좀 더 그 하락이 덜 할 때 이런 현상들이 나오게 되고요. 실제 며칠 전만 해도 45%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었는데 전체 암호화폐 시장에서요. 근데 비트코인이 지금 46.75%까지 점유율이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 추세는 계속 이어져 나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알트코인은 계속 더 빠르게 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고 <clears throat> 비트코인은 <clears throat> 좀 더 하락세가 덜하면서 점유율을 높여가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의 하락세가 어디까지 나올 것인가에 대한 의견도 굉장히 분분한데요. 지금 한 가지 주장 중에 하나는 200주 이동평균선을 바라보는 주장들이 있습니다. 200주 이동평균선은 과거에 전 저점들이 항상 터치를 했던 그 순간이기 때문이죠. 굉장히 잘 맞아 떨어졌던 그 바닥 구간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200주 구간에서 전 저점 2018년 저점을 찍을 때 정확히 지지를 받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도 이때 200주 이동평균선에 아래로 깨고 내려왔지만 다시 바로 반등해서 올라오는 모습, 지지를 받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전에도 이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 전 2015년도에도 바닥을 찍었을 때 이때에도 200주 이동평균선이 바닥이었던 순간이 있었죠. 그래서 200주 이동평균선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의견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가로는 22,200달러 정도인데요. 요게 조금 더 상승을 하면 요것보다 상승은 조금 더 높은 가격대가 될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다른 의견들은 그것보다 더 추가적으로 하락할 가능성들도 열어놓고 보고 있습니다. 렉트 캐피탈 같은 경우는 하락세가 추가적으로 이어진다면 최대 15,500달러까지도 하락할 가능성, 비트코인의 하락 <clears throat> 가능성을 열어놓고 보고 있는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비트코인 하락세가 추가적으로 일어날 수 있다라는 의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다는 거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의 지금 가격 상관관계는 이더리움의 가격이 더 빨리 하락하면서 실질적으로 이 전 지지점을 깨고 내려오는 지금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비트코인의 점유율은 높아지고 알트코인의 점유율은 하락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이 형태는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요. 전 고점이었던 48%를 넘어서 아마 그 이상까지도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진짜 이제 바닥이 되면 아마 50%에서 70%까지도 우리가 바라봐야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 연준 부의장이 CBDC 이 스테이블 코인과 공존 가능하다라는 의견을 내려왔는데요. 지금 이 레이얼 브레이너드 연방준비제도 부의장이 26일 날 하원 금융서비스위원회 청문회에서 이 중앙은행 발행 CBDC, 그 디지털 화폐인 CBDC가 스테이블 코인과 공존할 수 있으며 일종의 안전장치를 제공할 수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이 스테이블 코인의 긍정적인 의견이라고도 볼 수 있고요. 여기에 추가해서 지금 디지털 달러 없이 이 달러 패권 유지가 어렵다라는 내용의 의견도 내놓았습니다. 지금 연방준비제도의 2인자입니다. 이 부의장이. 근데 지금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CBDC에 대한 언급을 지금 계속하고 있고, 디지털 달러 발행이 이 기축통화로서의 달러의 세계적 패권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된다라는 견해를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좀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CBDC를 발행하고 스테이블 코인과도 같이 공존할 수 있는 안을 지금 모색을 하는 걸 어느 정도 힌트를 좀 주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CBDC가 나오려면 최소 5년은 걸린다라고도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테스트하고 실제 유통되기 위해서 그 안전하게 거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테스트하는데 꽤 많은 시간을 지금 쓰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미국이 이렇게 이제 CBDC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게 전체적으로 유럽연합이나 일본, 영국 등이 이미 CBDC 도입을 준비하고 있고, 중국 자체도 지금 CBDC 디지털 위안화를 시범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를 하고 있죠. 이 기축통화로서의 위상을 위협받는다라고 아마 생각하는 쪽이 많아질 것으로 보여지고, 그것을 대비해서 CBDC, 이 디지털 달러를 발행할 가능성들을 지금 열어놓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연준에서는 이런 연구를 계속하고 있고요. 국내에서도 CBDC 연구는 계속하고 있습니다. 시범 서비스도 이제 진행을 하고, 언제든 만약 정책이 나오게 되면 발행을 하고 유통을 할 수 있게 만드는 준비 과정들은 각 나라마다 다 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아무튼 이렇게 진행이 되면 암호화폐 활용도가 점점 더 넓어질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시장이 지금 당장 좋아진다는 의미는 아니고요. 자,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 장이 좋지 않습니다. 이런 시장에서는 여러분들 현금 꼭 지키시고요. 어떤 곳에 투자할 지금 시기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산을 계속 지키는 모습으로 가셔가지고 NFT든 뭐 minting이든 뭐든 다 똑같습니다. 지금 굉장히 이 자금이 계속 빠져나가는 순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현금 꼭꼭 챙겨 놓으시고 자금 쉽게 어디에 투자하셔서 잃지 마시고요. 꼭 지키셔서 나중에 크게 좋은 장이 왔을 때 그때의 투자 기회를 잡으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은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금일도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